아이씨, 다시 꺼내야 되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드디어 10월 30일 애플은 새로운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애플의 제품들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최대한 구독자분들께서 최대한 새로운 기기를 구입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10월 30일까지 존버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에어팟2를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도 이번에 에어팟2를 제외한 새로운 4개의 기기가 공개되었는데 이 기기에 대해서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Macbook 에어입니다. 새로운 Macbook 에어는 13.3인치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해상도는 2560 곱하기 1600이며 PPI는 227입니다. 기존 Macbook 에어에서 새로운 Macbook 에어는 레티나를 탑재한 만큼 베젤도 줄이고 블랙 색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면 Macbook 에어의 후속이라기보다 Macbook 프로의 에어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새로 출시한 만큼 Touch ID 그리고 애플의 T2 칩이 들어갔으며 3세대 버터플라이 메커니즘을 적용한 키보드도 탑재되었습니다. 트랙패드는 기존보다 20% 더 넓어졌으며 스피커는 기존보다 2배 더 두터워진 베이스, 그리고 소리의 크기는 25% 증가했습니다. 또 단자 구성에 있어서 전 좀 아쉬웠는데 헤드폰 잭은 1개가 들어갔으며 썬더볼트 3를 지원하는 USB Type-C가 2개 들어갔습니다. 사실 여기서 USB-A 타입을 좀 원할 수도 있지만 Macbook 프로를 봐도 좀 큰 기대였어요. 프로세서의 경우 8세대 i5 dual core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모바일용 저전력 i5도 quad core가 들어가는데 dual core라고 하는 것 봐서는 Macbook에 들어간 것처럼 즉 코어 M 같은 초저전력 프로세서가 탑재된 것으로 보입니다. 램은 8GB에서 16GB, storage는 128GB에서 최대 1.5TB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베젤이 줄어든 만큼 약 17%가 작아졌으며 두께는 기존에 비해 약 10% 정도 더 얇아졌습니다. 무게는 1.25kg인데 Macbook 프로 13인치가 1.37kg인 걸 생각했을 때 Macbook 에어의 무게가 무거운 것은 좀 아쉬워요. 색상은 골드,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로 출시되었으며 가격은 $1,199부터 시작됩니다. Macbook 에어라는 포지션이 기존 12인치 Macbook도 있고 Macbook 프로도 있고 뭔가 좀 어지중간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Mac Mini입니다. 디자인은 기존과 동일하게 되게 작은 사이즈를 갖고 있으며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했습니다. 다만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로 변경되었죠. PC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세서는 모든 Mac Mini가 8세대 quad core로 출시됩니다. 물론 업그레이드를 통해 6코어도 가능하며 이러한 것을 추측해 봤을 때 데스크탑용 i3 8100, i5 8500, i7 8700이 탑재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라데온 RX 베가M 내장 그래픽이 들어간 커피레이크 G가 탑재되지 않은 것은 좀 아쉬워요. 물론 프로세서는 데스크탑용이기 때문에 좀 더 좋겠지만 그래픽이 좀 아쉽죠. 램의 경우 8GB에서 최대 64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하며 이번에는 이미지를 봤을 때 on mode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 사용자가 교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storage는 118기가에서 최대 2TB까지 SSD를 선택할 수 있으며 애플답지 않게 맥미니가 포트가 좀 괜찮게 들어갔어요. 썬더볼트 3를 지원하는 USB Type-C가 4개, HDMI, USB Type-A가 2개, 그리고 헤드폰 잭이 들어갔습니다. 특이한 것은 기본적으로 기가빗 이더넷이 들어가는데 옵션 선택을 통해 최대 10GB 이더넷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799달러부터 시작하며 기존은 499달러부터 시작한 것에 비해 좀 예전에는 맥미니가 저가형 포지션이었지만 지금은 저가형 PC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많이들 기다리셨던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10.5인치 모델은 11인치로 출시했으며 해상도는 2388 곱하기 1668, 12.9인치의 사이즈는 그대로이며 해상도는 2732 곱하기 2048입니다. 두 제품 모두 264ppi, 120Hz 디스플레이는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가장 큰 것은 디자인적인 변화가 큰데 아무래도 베젤을 굉장히 많이 줄였기 때문에 10.5인치는 동일한 사이즈의 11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12.9인치의 모델은 베젤을 줄여서 제품 자체의 크기를 많이 줄였습니다. 근데 기존 아이패드는 후면에 곡률이 있기 때문에 그립감이 좋은데 새로운 아이패드는 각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만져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베젤을 줄였기 때문에 홈 버튼이 사라졌고 대신에 Face ID가 탑재되었습니다. Face ID는 아이폰과는 다르게 세로와 가로 모두 지원합니다. 그리고 애플답지 않게 가장 크게 변한 것은 라이트닝 포트가 아니라 USB Type-C로 변경된 것이죠. 이로 인해 케이블을 다른 제품들과 많이 공유할 수 있게 되었고 특이한 점은 보조 배터리 기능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케이블 연결을 통해 아이폰이나 다른 기기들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크게 아쉬웠던 점은 3.5mm 헤드폰 잭이 제거되었습니다. 즉 라이트닝 포트 이어팟을 쓰거나 에어팟을 사라는 의미예요. 무게의 경우 11인치는 기존 제품에 비해 1g 줄어들었으며 12.9인치는 46g이 줄어들었습니다. 프로세서는 애플의 A12X가 탑재되었으며 CPU는 8코어, 그래픽카드는 7코어입니다. 애플에서 주장하기로는 엑스박스 S급의 스펙이라고 합니다. 용량은 64, 256, 512, 1TB 총 4개로 출시되며 램의 경우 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어디서는 4GB, 어디서는 1TB 모델만 6GB 뭐 이렇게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후면 카메라는 1200만 화소 f1.8이 탑재되었지만 기존 제품에 비해 손떨림 방지인 OIS가 빠졌으며 전면은 700만 화소 f2.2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배터리는 기존과 동일한 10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배터리의 용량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또 이번에는 애플이 18W의 고속 충전기를 기본으로 제공해 줍니다. 색상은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두 개로 출시되었으며 새롭게 후면을 덮고 각도 조절이 가능한 키보드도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은 799달러, 999달러부터 시작하며 2세대 모델이 649달러, 799달러부터 시작한 것에 비해 가격이 꽤나 많이 올랐죠. 그리고 네 번째는 애플 펜슬 2입니다. 애플 펜슬 2의 가장 큰 특징은 가까이 다가갔을 때 자석으로 붙으면 우선 충전이 된다는 점이에요. 저는 애플 펜슬 1을 쓰면서 이 충전할 때 뚜껑을 열고 기기에 연결해서 충전해야 하는 게 굉장히 귀찮았는데 2는 굉장히 괜찮네요. 그리고 연필처럼 각진 디자인으로 변했기 때문에 기존에 굴러다니는 문제를 해결했으며 두 번 터치 시 반응하는 더블 탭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애플 펜슬 2는 3세대 아이패드 프로부터 지원하며 좀 애플의 이상한 점은 기존 애플 펜슬 1을 새로운 아이패드에서 지원하지 않는다고 해요. 역시 마진을 위해서겠죠. 가격은 129달러, 한국에서는 15만 9천원에 판매됩니다. 자, 이렇게 애플에서 새롭게 공개한 총 4개의 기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기기가 출시되어서 좋은데 아이패드 프로의 풀옵션의 경우 247만 9천원이에요. 64기가 와이파이는 99만원인가? 그렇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엄청 비싸 보이진 않아요. 왜냐면 아이폰 XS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이죠. 저는 지금 어떤 걸 사서 리뷰를 먼저 해볼까 고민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제가 빨리 기계를 구하는 즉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